이번에 미국의 물가 지표가 발표가 되면서요, 우리나라도 빅스텝 이야기가 슬금슬금 흘러나오고 있다. 근데 저희가요, 저번에 말씀드렸죠. 8월 24일 날 영상이 올라갔죠. 물론 촬영은 그 이전에 했지만 그때 빅스텝을 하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무슨 현상을 이야기를 했어요? 빅스텝을 하지 않으면 환율이 폭등을 할 것이다. 왜냐? 파월이 발표하고 난 뒤에 비둘기 파인 것처럼 이야기했지만 실질적으로 그 전문을 봤을 때는 비둘기적인 요소는 하나도 없었다. 그냥 굉장히 상투적인 이야기뿐이었고, 보는 사람에 따라서는 오히려 매파 기조를 유지하겠다라고밖에 보이지 않았다. 그런데도 비둘기니 뭐니 하면서 미국에서 이제 자이언트스텝 끝내고 빅 스텝 할 것이라느니 하면서 우리나라도 빅 스텝 하면 안 되고 베이비 스텝 해야 된다느니 뭐 이런 여론들 형성했었고, 결국엔 베이비 스텝 했죠. 그때 저희가 뭐라고 그랬어요? 베이비 스텝 하게 되면은 9월에 환율 폭등할 것이다. 그대로 이루어져 가고 있죠. 자, 이번에요, 미국에서 8월 소비자 물가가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요, 9.1%에서 8.5% 그리고 8.3%로 두 달 연속 둔화가 됐죠. 그런데도 요즘 난리죠. 왜? 예상은 8.1이었으니까. 그런데 실제는 8.3, 예상보다 높게 나왔더라. 왜 예상값이 많이 떨어졌을까요? 계속 예상보다 높게 나오다가 요때 예상보다 낮아지니까 이번에 아예 낮게 불러본 거냐? 그게 아니죠. 유가가 많이 떨어졌더라. 그리고요, 달러 가치가 많이 올라갔죠. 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인플레가 억제가 되겠구나 싶어서 이렇게 예상을 했는데 예상을 벗어났다는 거죠. 왜? 일단은 뭐 유가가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지금 감산 이슈 들어갔죠. 또 식료품 가격이 오른 것도 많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들이 겹친다. 또 주거 비용 같은 경우도 과거에 비해서 많이 올랐고, 미국도 코로나 이후 부동산이 폭등했으니까. 그래서요, 지금 고물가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되고 있다. 근데 미국이 원하는 물가는 얼마예요? 요때까지 가려면 아직도 한참 남았다. 그러니까 이제 울트라 스텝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때 ultra big step이라고 하더니 이제 울트라 스텝이라는 용어로 굳어지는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자이언트스텝 0.75를 넘어서 울트라 스텝 1.0%포인트를 인상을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죠. 물론 예측상으로는 지금 자이언트 스텝이 대세이긴 하고, 그렇지만 물가가 잡힐 줄 알았는데 유의미하게 잡히지 않으니까 오히려 가속할 수도 있다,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거죠. 아직 고용지표가 멀쩡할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빅 스텝 이야기가 슬금슬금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울트라 스텝 안 밟는다고 칩시다. 자이언트 스텝은 거의 확정적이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빅 스텝으로 대응하면 되겠냐?
지금 금리 역전됐다가 다시 동률 맞춘 상황이죠. 그런데 9월에 금리 역전을 크게 뛰어버리는데 우리나라는 빅스텝을 하더라도 아직 부족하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가계부채 위험이 크다. 그래서 찔끔찔끔 올리는 건 알겠는데 미국에서는 오히려 긴축을 가속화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긴축을 오히려 늦출 필요가 있느냐. 7월에 빅스텝 했는데 8월에 늦출 필요가 있느냐. 미국은 이제 3번 남았어요? 우리나라는 2번 남았죠. 어떻게 따라잡을 거예요? 따라잡지 못하더라도요. 지금 금리가 동률임에도 벌어지는 환율. 왜 동률임에도 벌어지는 환율이에요? 킹달러가 될 게 누구나 예상이 되기 때문이죠. 그런데 천천히 따라가게 되면 환율 억제는 거의 물 건너 갔다고 봐야 되겠죠. 1,400원을 향해 치솟는 환율. 자, 1,498원. 장중 1,400.5원 막 이런 식으로 1,400원도 돌파를 하긴 했습니다. 물론 순식간에 지나간 일이었긴 하지만 오늘은 좀 조정이 됐어요. 그래도 1,390원이다. 그럼 1,390원이면 환율이 낮아요? 매우 높죠. 지금 올 초만 해도 이 정도였어요. 한 1,170원 했어요. 지금 9개월 만에 떨어져도 1,390원. 엄청나게 빠르게 오르고 있죠. 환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외국인 자본 유출 그리고 수입물가 상승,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영향이 크다고 그랬죠. 기준금리뿐만이 아니라 시중 유동성을 흡수해서, 그렇죠? 물가 인상을 낮추기 위해서. 자, 지금 물가 어떻게 인상돼요? 지금 물가 인상은 GDP 성장률이 엄청나게 성장하면서 물가가 올라간다, 이런 거 아니죠. GDP 성장률 막 0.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오고 있죠. 0.7%. 그러면은 수요가 임금이 올라가고 막 그래서 물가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오로지 코로나 유동성이 아직도 시장을 맴돌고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미국에선 기준금리 인상을 하면서 모기지 금리가 빠르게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6% 돌파했다고 합니다. 이 시기가 언제 이후 처음이다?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처음이다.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급으로 금리를 인상을 하고 있다. 아직도 경제위기가 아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금융위기는 피할 수 없습니다. 가계부채를 그렇게 쌓아놨는데 긴축장이 들어와요. 저번에 뭐 누가 댓글로 뭐 금리 올리면 금융위기다. 금리 지금 그래서 안 올릴 거예요? 금융위기는 피할 수 없어요. 금융위기 피하려다가 인플레이션 폭등합니다. 터키 같은 경우 어떻게 됐어요? 인플레이션 폭등하고 있죠. 그런 것처럼 금융위기는 어쩔 수 없는 수순이다. 그런데요, 금융위기 하면서 가계부채가 어느 정도 deleveraging이 돼야 되죠. 근데 그거 안 하려고 버티고 금리 덜 올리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외환위기까지 같이 올 수 있다. 미국 도시지역 97%나 과평가됐다. 거품 경고하고 있죠. 근데 예전에 본 적 있죠. 10억 주고 아파트를 샀을 때 강남하고 뉴욕하고 비교해 봤을 때 거의 절반 수준의 주택밖에 살 수가 없더라.
그러면요, 미국이 97% 가격 과평가 됐으면은 강남은 거의 한 200-300% 과평가 된 거겠죠. 뉴욕보다 살기 좋냐? 동급이라고 놓읍시다. 동급이라고 놓으면요, 가격이 2배잖아요. 그럼 미국이 2배 과평가 됐으면 우리나라는 4배 과평가 된 거 아니에요? 근데도 아 모시기, 그 다음에 그쪽 패밀리, 패밀리, 패밀리들 또 유튜브에서 상승론자 하는 인간들이요. 금방 다시 오른다잖아요. 강남은 가치가 있어서. 무슨 가치가 있어요? 그런 가치가 있죠. 좁은 가치, 줄여서 좁가치 있죠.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하고 있어. 근데 국내는 대출금리를 억제하고 있습니다. 물론 모든 금리가 다 억제되지 않아요? 정부에서 억제해라 그러면 걔네만 눈치 보면서 내리고 다른 쪽에서 금리를 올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정부에서 누르고 있는 게 주담대니까 신용대출 이런 거 슬금슬금 올리고 있죠. 마통 뭐 이런 거. 왜? 요건 올릴 수밖에 없어요. 어차피 다 올라갈 수밖에 없는데 정부에서 누르고 있는 거고, 이거야말로 진정한 시장 개입이죠. 문재인 정부에서 한 게 시장 개입이 아니다. 이게 시장 개입이다. 이게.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유동성 회수가 똑바로 되겠느냐. 그러면서 은행 부담이 가속화됩니다. 이게 굉장히 큰 문제죠. 자, 금융지원도 은행에 떠넘기고, 그러면은 수익을 올릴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데 금리를 억눌러 버리니까 주라락하고, 5대 은행 같은 경우 뭐 심각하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 정도 사태까지는 안 나길 바라고, 저축은행 쪽에서는 이금융권만 가더라도 뱅크런 사태는 충분히 날 수 있다. 금융위기 터지고서 한 2, 3년 있다가 저축은행에서 부동산 PF 터지면서 뱅크런 났었죠. 그때는요, 그래도 가계부채가 떠받들여 주고 있는 상황이었고, 지금은요 가계부채가 조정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미 부동산 PF는 위험하다 그래요? 이금융권에서 뱅크런 꽤나 날 수도 있다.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예금자 보호하는 금액이 한도가 있죠. 그거 넘어서지 않도록 조심해야 된다. 과거에 뱅크런 중에서 가장 큰 사태가 리먼 브러더스 사태였죠. 우리나라는 리먼 브러더스 사태까지는 안 나더라도 여러 뱅크런으로 인해서 침체가 길어질 수는 있더라. 정부에서는 서민 부담 덜어준다고 은행에게 책임을 떠넘기고 있어요. 그러면서 서민 부담 덜어준다고 감세하는데 부자만 감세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뭘 하고 있어요? 복지를 줄이고 있어요. 그리고 부가세를 올리려고 하고 있어요. 되겠어요? 붕괴가 일어날 수밖에 없도록 자꾸 흘러가고 있다. 오히려 버틸 수 있는 사람들한테 조금 더 걷어서 그동안 자산시장 폭등하고 했을 때 이득 많이 보지 않았냐. 그랬을 때 조금 더 지금 당장 못 버티는 쪽에 복지를 챙겨줘가지고 죽지 않게 살려서 다 같이 잘 살아나가자 하는 게 아니라 버리자 이거잖아요. 근데 국가에서 버린다고 해서 외국으로 버려지냐? 이거 아니죠. 그 가계부채는 우리나라에서 빌린 거예요. 당연히 위기는 심화될 수밖에 없더라. 그래서 어때요? 경제위기 장기화된다. 한국 경제는 개별 기업들의 체질은 개선됐지만 국가 전체로 보면 1997년 외환위기 상황보다 훨씬 더 구조적이고 복합적인 위기 국면을 맞고 있다. 당연히 더 복합적인 상황이 됐죠. 그리고요, IMF 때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진짜 외화가 없어서 여러 가지 뭐 어음 처리가 안 되고 막 부도 나고 막 이런 경우도 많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 무너지면 복합적이기 때문에 여러 군데 연쇄 디폴트가 일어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리고 글로벌 환경은 위기의 장기화 가능성.
지금이요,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 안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걸 이용해서 돈을 벌어 처먹는 사람들. 지금 금융위기 때보다 훨씬 더 위험해요. 왜? 금융위기 때는요, MBS 증권, 뭐 CDO 증권 이런 식으로 유동성을 부풀렸다면은 지금은 이미 유동성을 때려 박아서 풀려 놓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서 금리가 인상되고 때려 박은 유동성을 줄이고 있죠. 그런데 자산 거품은 그때보다 훨씬 많이 쌓였더라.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그때 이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더욱 가속화하고 있는 중이다. 그런데 왜 금융위기가 아니라고 그래요? 리먼 브러더스 은행이 안 터졌으니까? 그 정도 급의 은행이 안 터질 것 같으니까? 그럼 지금 필요한 정책들은 뭐예요? 늘 말씀드리지만 환율 억제해야 된다. 그리고 가계부채 정상화 시켜야 되죠. 집값 정상화 시켜야 된다. 이건 세 개는요, 다 하나로 일맥상통해요. 금리 인상. 금리 인상이 사회의 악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금리가 인상이 되면요, 근로소득과 불로소득을 대비해 봤을 때 불로소득으로 돈 벌던 사람들은 망하겠지만요, 근로소득으로 돈 버는 사람들은 오히려 호재다. 내가 500만 원을 벌어요? 근데 나는 재테크 같은 거 몰라. 대출 다 갚고 예적금에만 했나요? 근데 금리가 인상이 돼요. 먹고 살기 좋아지죠. 그 다음에 가계부채 정상화. 가계부채가 지금 굉장히 비정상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영끌족이란 말이 왜 나와요? 영끌족들 지금 DSR 얼마예요? DSR이 50% 육박하고 넘어가고 이런 상황인데 월급의 절반이 지금 원리금으로 뜯기고 있고 거기에 세금 떼고 공과금 떼고 하면은 뭘로 먹고 살아요? 집값 높이면서 그 집값이 다 부채로 높여놨죠? 그러면 부채 많이 받아서 들어간 사람들은요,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이거 정상화되면 당연히 집값 정상화 되는 거고, 환율 억제하려면 당연히 금리 올려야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금리 인상이 굉장히 필수적인 상황이다. 금리 인상하면 다 죽어요? 잘 생각해보세요. 2020년 이후에 집 산 사람들 얼마나 될까요? 그 사람들은 죽더라도 2016년에 집 산 사람이 죽어요? 17년에 집 산 사람이 죽어요? 지금 당장? 아니잖아요. 16년, 17년에 집 산 사람들은 15년, 14년 가격까지 떨어져도 안 죽어요. 근데 19년, 20년, 21년 이때 산 사람들이 망하는 거지. 잘 생각해보세요. 근데 왜 그 일부가 전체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느냐. 근데 물가는 전체에게 영향을 줘요. 환율이 폭등하면 물가는 당연히 잡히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모든 사람에게 피해가 가는 거죠. 일부의 불로소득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렇죠? 영끌을 한 이유 뭐예요? 집값이 계속 올라가니까. 지금이라도 안 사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그게 1차적인 이유라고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가슴에 손을 얹고 집값이 올라가서 내가 돈을 벌 수 있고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들어간 사람이 있느냐. 10명 중에 한 명도 안 나올걸요? 그런데 그 사람들을 지켜주기 위해서 그 기간 동안에 버티고 비정상적인 시장은 정상적으로 돌아오겠지라고 믿는 사람들까지 모두 물가 인상에 대한 고통을 감내해야 하느냐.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이런 정책들이 필요한데 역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요, 보면 금리 역전, 지금 막 미국 같은 경우 6% 돌파했다고 하죠? 우리나라 4%예요. 금리 역전 당하기 전에는 어땠을까요? 왜 대출금리가 더 낮아요? 금리는 똑같은데.
왜 저렇게 많은 차이가 날까요? 이거 문제라는 거예요, 엄청나게. 그러니까 당연히 집값 정상화도 늦어지는 거고, 그렇다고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정부에서 계속 금리를 억제하면 금리를 못 올리느냐? 코픽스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자금 조달 비용이 늘어나서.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올라갈 수 있는데, 언발에 오줌 누기라는 속담이 뭐예요? 언발에 오줌을 누면 어때요? 발이 녹겠죠. 그런데 날 추울 때 발에다 물 끼얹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다음에는 발이 더 세게 얼어버리죠. 동상 걸릴 정도로. 그런 이야기예요. 지금 언발에 오줌 누기만 하고 있는 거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베이비 스텝 밟으면 환율 폭등이 가속화되겠죠. 그러면 고물가 장기화되고 외국인 자본 이탈은 가속될 것이다. 빅 스텝을 밟으면요, 그래도 환율은 올라갑니다. 왜? 금리 역전은 이미 일어났기 때문에. 그렇지만 베이비 스텝보다 심각하진 않죠. 왜? 한국에서 굉장히 지금 강한 긴축 의지를 보이고 있다. 미국이랑 금리가 벌어지는 것을 그대로 용인하고 있지는 않다. 신뢰도는 그래도 덜 떨어지겠죠. 그러면 고물가 장기화 및 자본 이탈은 어느 정도 진행이 되겠지만 이렇게 가속화되지는 않을 수 있다. 결론 뭐예요? 빅 스텝 해라. 최소 빅 스텝은 해야 한다. 다만 하는 짓거리 보면은 한국은행 같은 경우는 지금 압박받고 있고 정부에서는 압박 주고 있으니까 베이비 스텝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번 8월에 하는 짓을 보면. 그런데 그렇게 되면은 경제 위기는 점점 가속화되고, 경제 위기가 가속화되면요, 그때는 금리 낮춰도 집값은 떨어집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때요, 금리 낮췄을 때 집값 떨어졌다는 거. 이 부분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